이번 시간에는요, ActionBar customizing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ActionBar를요, 자유롭게 디자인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ActionBar의 이 부분을 우리가 새롭게 디자인해서 기능을 새롭게 만들어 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onBar customizing을 하시기 위해서는요, 기존의 ActionBar의 여러 가지 요소들을 사라지게 만들어 주셔야만 됩니다. ActionBar 자체를 없애는 게 아니라 ActionBar를 customizing 할 수 있도록 기존의 ActionBar를 구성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사라지게 한 다음에 작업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자, 먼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자, empty activity로 골라주시고요. 이 프로젝트 이름은 자, ActionBar customizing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이름을 ActionBar customizing이라고 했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먼저 activity_main.xml 띄워주시고요. 자, 텍스트 눌러주시고요. 여기는 LinearLayout, 그리고 orientation은 vertical로 맞추겠습니다. 자, text view는 삭제하도록 하겠고요. 자, 디자인 탭 눌러주시고, 자, text view 붙여주시고요. Text view의 text appearance를 AppCompat large로 맞추겠습니다. 자, 해주시고요. 자, 먼저 이 text view 주소값부터 먼저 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view의 주소값을 담을 참조 변수고요. 자, text view, text 1 해주시고요. 자, view의 주소값을 얻어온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 1은요, text view, find view by id r.id.text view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셔야 될 작업이요. ActionBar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숨겨 주셔야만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ActionBar 객체부터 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onBar. 자, support 걸로 골라주시면 되시겠고요. 자, 액션은요, get support action bar 얻어와 주시고요. 자, ActionBar의 customizing을 자, 허용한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action.set display, 자, show custom enabled true 값 넣어주면요, customizing을 허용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기존의 action bar의 구성 요소들을 자, 숨기겠습니다. 먼저 홈 버튼입니다. action.set display home as of enabled false 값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자, 타이틀 문자열입니다. 제목이고요. 자, set display show title enabled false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홈 버튼 자체도 사라지게 하겠습니다. Set display home show home enabled false 넣어주겠습니다. 세 가지 요소를 해주시고요. 자, 이거 실행해 주시면은, 자, 실행해 주시면은요. 자, 이 왼쪽에 있던 뭐 타이틀도 다 없어지고 완전히 다 없어졌죠. 그렇죠? 그래서 customizing을 하기 위해서 일단 action bar를 구성한 요소들을 다 사용하지 못하게 그리고 다 사라지게 만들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제 action bar를 customizing 하도록 할 텐데요. 먼저 모양을 만들어야겠죠. 자, 그래서 새로운 레이아웃을 하나를 디자인하도록 하겠습니다. RES에서 레이아웃 폴더에서요. 마우스 클릭, New에 layout resource file 클릭해 주시고요. 이 파일의 이름을 custom action bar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Root element는요, 자, relative layout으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ile name은 custom action bar라고 했고요. Root element는 relative layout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OK 눌러주시고요. 자, 먼저 text view를 드래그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Text view를 하나를 드래그해서 붙이도록 할 텐데요. 이게 relative layout이기 때문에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설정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요. 자, 얘를 클릭해서 자, 이렇게 이게 조금 이제 버전이 바뀌면서 이게 조금 달라졌는데요. 자, 텍스트 탭을 클릭을 하고 수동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서 자, align 자, baseline 이거를요. 자, 이걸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버튼을 먼저 하나 배치하도록 할게요. 이 text view는 일단 지워주시고요. 먼저 버튼 하나를 먼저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을 드래그해서요, 배치하도록 할 텐데요. 자, 버튼 하나 배치해 주시고요. 자, 그냥 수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버전이 바뀌면서 조금 불편해졌네요. 자, 수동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접 입력해 줄게요. 자, 레이아웃, 자, 보시면 align, 자, parent end는 true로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레이아웃, 자, layout, align, parent, top을요, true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탭 눌러주시면 우측 상단으로 배치된 거 보이시죠? 그죠? 그런데 이게 버전 때문에 end는 사용하지 마시고요. 자, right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맞춰주시고요. 다음에 text view를 드래그해서 붙이겠습니다. Text view를 배치해 주시고요. 자, 텍스트 탭 눌러주시고요. 자, 이 text view를요. Text view를 자, 일단은 버튼의 가운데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align, 자, align baseline을요. 골뱅이 id text view 3으로 맞춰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center horizontal에 true 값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탭 눌러주시면 자, text view가 이렇게 맞춰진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action bar를 구성을 했고요. 이 text view의 text appearance를 AppCompat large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췄습니다. 이렇게 맞췄고요. 그래서 우측 끝에다가 버튼 배치했고 가운데쯤에다가 text view 하나를 배치를 했습니다. 자, 이제를 이거를 가지고 view를 만들어서 action bar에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ain activity.java 가주시고요. 자, action bar에 배치할 view를 만들어 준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yout inflater, inflater는 get layout inflater 해주시고요. 자, view action view, view도 import 해주시고요. inflater.inflate r.layout.custom action bar null값 넣어주시고요.
자, action.set custom view, 여기다가 action view 객체를 넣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에 먼저 여기에 문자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text view 3의 주소값부터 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text view text 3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text view action view find view by id r.text view 3번 해주시고요. 자, 문자를 채워줄게요. 자, text 3.set text, 얘는 custom action bar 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색상도 바꾸겠습니다. 자, text 3. Set text color 주시고요. 자, color.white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흰색으로 바뀌었죠? 글씨도 바뀌었고요. 자, 버튼을 누르면 뭔가 동작하게 만들도록 할 텐데요. 이 onClick 속성으로 하지 못하고요. Listener를 만들어서 세팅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자, class action button listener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Implement onClick listener. 안드로이드 view.vue에 있는 onClick listener를 설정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onClick method overriding 하도록 하겠고요. 자, 토스트 메시지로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토스트 t1는 toast.makeText main activity.this 해주시고요. 자, 버튼을 눌렀습니다. 주시고 toast.length show 주시고요. t1.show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버튼의 주소값을 가져와서 listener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자, btn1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버튼 action view find view by id r.id 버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listener를 만들어 줄게요. action button listener btn listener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New action button listener btn1.set on click listener 자, btn listener를 세팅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customizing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양을 레이아웃을 디자인해 주신 다음에 layout inflater로 view 객체를 만드셔서 ActionBar.set custom view에다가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ctionBar에 배치되어져 있는 UI 요소들 중에 여러분들이 세팅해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하신다면 actionview.find view by id 하셔가지고 view 객체 주소값을 얻어오셔서 원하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실행해 주시고요. 자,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토스트로 뜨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의 ActionBar는 자, customizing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레이아웃을 디자인을 하셔가지고 view를 만들어서 ActionBar에 세팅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ActionBar를 자유롭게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ActionBar customizing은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